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불안과 두려움의 본질과 극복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이 감정들, 과연 어떻게 이해하고 다뤄야 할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불안과 두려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서 오는 신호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저지른 잘못이나 현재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경고와 같은 것이죠. 이 감정들은 마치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처럼 작동합니다. 우리의 정신적, 영적 건강의 위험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감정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이 감정을 무시하거나 피하려 하지 마세요. 대신 이 감정의 근원을 찾아보려 노력해야 합니다. 왜 이런 감정이 드는지, 어떤 과거의 행동이나 현재의 상황이 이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 깊이 생각해보세요. 둘째, 이런 감정이 올 때는 우리 삶을 돌아볼 좋은 기회입니다. 우리가 저지른 잘못이 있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반성하며 앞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계획을 세워보세요. 셋째, 때로는 이런 감정을 혼자 해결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위로를 받는 것에 그치지 말고 문제의 근본 원인을 찾고 해결 방법을 모색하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넷째, 우리의 행동에는 항상 결과가 따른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한 행동, 심지어 작은 것들까지도 모두 우주에 흔적을 남깁니다. 이 흔적들이 모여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다고 합시다. 그 순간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 말은 상대방의 마음에 남고 또 우리의 영혼에도 흔적을 남깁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 언젠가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구름이 형성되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작은 물방울들이 모여 구름이 되고 그 구름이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비로 내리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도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우리 삶에 비로 내리는 것입니다. 다섯째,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세요. 무고한 사고나 우연한 불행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우리의 과거 행동의 결과입니다. 이를 이해하면 우리는 피해자 의식에서 벗어나 더 책임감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여섯째, 반복되는 문제나 사고가 있다면 그 속에 숨겨진 메시지를 찾으려 노력하세요. 같은 종류의 사고나 문제가 계속 발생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아직 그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은 우리의 성장을 위한 것임을 기억하세요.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우리 삶의 어려움들은 모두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깊은 이해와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우연의 연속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모든 행동에는 결과가 따릅니다. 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지혜의 시작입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그것을 피하지 마세요. 대신 그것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듣고 우리 삶을 돌아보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기회로 삼으세요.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이 감정들을 극복할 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통해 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